매운 거, 짠 거, 느끼한 거 아주 느끼한.
지금 뜨거울까봐 그러지?
어?
뜨거울까봐 그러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뜨거워.
음, 음.
Very nice. I think I need Lipton. Mm. Lipton plus this one, masarap.
Exactly. 어, 나나, 나.
Hey, oh, listen.
립튼 맛이 나. 어, 나나, 나.
닭꼬치 어때? 닭꼬치.
약간 줄 서 있는 것 같은데?
어, 대박. 엄청 매운 것 같아, 저거. 수소 폭탄맛.
오!
도전, 도전, 도전.
이런 거 먹어야지, 이런 거. 도전. 쿨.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여기서 가장 매운맛이 뭐예요?
이거요. 수소 폭탄.
야, 수소폭탄, 야.
이건 얼마나 매워요? 불닭볶음면 잘 먹나요?
잘 먹지?
나 불닭볶음면 난 되게 달거든.
뻥치지 마.
아, 진짜요?
아, 진짜야?
어.
대구 사람들 매운 거는 못 먹는데.
아니야. 잘 먹어.
아, 그래? 대구 사람이에요?
저희 그러면 오빠 이거 수소폭탄 맛 고.
아. 오케이, go go. 사장님, 보통 이 그 닭꼬치는 어떤 음주랑 가장 잘 어울려요?
립톤이 제일 잘 어울려요.
야!
이거로 발라 드시고 바베큐부터 순서대로 올라가.
아, 이렇게? 아, 왜 바베큐 맛을 발라?
바베큐도 매콤해요.
아, 살짝 다 바르래, 고구를.
아, 그래요?
립톤이 잡아줄 거예요.
Let's get it, barbecue, let's get it, yo. 그리고 칠레 맛. 이거 칠레에서 가져온 맛인가요?
아니, 칠리.
그리고 원자 폭탄 맛. 아, 이게 진짜 매울 것 같은데. 자, 이게 와, 이거 얼마나 매울까, 이거. 아씨.
음, 맛있다.
에? 남자애가. 가나 남자애가. 아. 아.
새 걸로 드릴게요.
겁나 매워! 겁나 매워! 진짜 매워. 아, 빨리 줘! 아, 수민아, 빨리 줘, 빨리. 아, 죽어. 아이고.
하나, 둘, 셋, 립!
아, 립이 겁나 지금. 아, 미치. 아,
톤!
아, 더 나라, 더 나라.
Alright. 오, 오케이, 똥맛.
아, 아,
표정 이렇게 바뀐다고?
아, 립톤이 들어오면 괜찮은데 삼키잖아요.
어. 응.
다시 매워져. 자, 그래서 우리 명동 와서 랍스타 먹었고 김치김밥 먹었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아, 나는 아직 그 맛을 잊을 수 없어.
어, 맞아요.
그 매운 닭꼬치. 나는 개인적으로 오늘 립톤과 가장 어울렸던 음식이 매운 닭꼬치였습니다.
나 인정. 두구두구 매운 닭꼬치 십 점!
아, 매운 닭꼬치 십 점 만점. 예, 그래서 지금 먹었던 음식 중에 예, 립톤과 가장 잘 어울렸던 음식이 바로 매운 닭꼬치!
오케이. 닭꼬치!
축하합니다. 매운맛은 립톤이죠. 아, 홍대는 홍대만의 매력이 있다 보니까 딴 데 가면 많은 사람도 어두운 색 많이 입는데 홍대는 밝은 색.
응. 근데 이거 누가 고른 거야, 오빠?
내가 재단사가 만들어준 거야. <laughs> 가나에서 이제 주문해가지고 만들어준 거야.
어, 가나에서 온 거야?
가나에서. 엄청 특별한 곳을 내가 알고 있어. 공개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냥 해주면 안 되잖아.
할까 말까.
뭐를 뭐를 좀 해야 내가 보여줄게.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 오 나나 오 오 오 오
오, 립톤으로?
만들어지는 곳이야. 우리 그
어, 립톤 색깔. 립톤 색깔.
안녕하세요. Yellow girl.
어, 여행?
Korea? You Korean?
여행. If you wanna try Lipton, can we go together?
You, you can come with us if you're if you're okay with it.
Yeah.
Are you okay?
If you have some time.
I'm actually looking for breakfast.
아! 립톤 맛을 엄청 기가 막히게 만들어줄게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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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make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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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make it.
아, 오빠 만다고?
이따 보여줄게.
어, 준비 많이 했는데, 어?
어, so it's here. It's so beautiful. You guys are gonna like it. 안녕하세요, 你好吗. 이 친구들을 위한 굉장히 아주 특별한 그런 음료를 한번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친구들도 싱가포르에서 립톤을 많이 먹었대요.
음.
근데 제가 좀 허세를 풀었거든요. 여기서 먹을 마, 립톤 맛이 진짜 단 세계적으로 한 번도 없는 맛이라고. 그래서 아주 기가 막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립톤을 먹기 전에 이 친구들은 이제 립톤을 오리지널 맛 한번 어, 좀 먹어보라고.
난 통역을 하라고?
아, 저, 저, 저.
<laughs> 오빠 native잖아. So we, before we try the new types of Lipton, we'll first taste the original one. Okay?
아, 발음이 좋네, 역시.
And it's not so sweet, so it's good.
아, 너무 달지도 않고 적당하게.
어, 적당하게. 어?
이야, 이야, 대박이다.
어?
오빠를 사랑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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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맛있어.
맛있지?
응.
Really nice, eh?
이거는 약간 좀 스무디 같은 느낌?
음, 약간 아이스티 스무디.
립톤 스무디 이런 느낌? 응.
그치, 진짜 그렇지. 시원하잖아, 이거. 아,
이거 그거 맞나? 그 칵테일 집 가면 깔루아 밀크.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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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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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칵테일 맛 나네. 또 스무디.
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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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대박.
이번에 커피랑 립톤. 오, 립톤이 끓여!